맨체스터 시티 대 아스날. Loud, proud, loyal. This is our city. 펩 과르디올라의 우리 감독님이시죠? 우리 자, 덕배님이 주장이네요. 보증 확실히 해야지. 덕배 라인 좀 타봐. 아, 라인 안 타네. 오케이. 오케이. 아, 스톤스 새끼 저거. 맨시티가 키워준 그것도 모르고. 야, 뭐 중앙, 너무 중앙 집권 아니야, 우리 팀? 야! 자, 클라스 어디에 안 가죠? 갔네요. 안 갔음. 이거 노린 거임. 라우타로. 오! 와, 역시 도레이라. 내놔. 설마, 에이, 설마 뒤에 누지한테 먹힌다고? 굴리트가. 이거 맨시티 맞냐? 어떻게 아스날한테 털릴 수가 있냐? 아스날 무시하지 마요. 형 축구를 잘했어야지. <laughs> 축구를 잘했어야지.
아스날 5년 안에 treble 갑니다.
그거 5년 전에도 그 말했음. 마르티넬리 또 뭐 한다. 브라질 아자르 미친 거 아님? 그냥 막 뚫어버리네. 원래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후반에 잘하면 되죠. 야, 페페가 헤딩을 넣는 게 이게 옳게 된 축구일까요? 말도 안 돼. 야, 공도 안 보고 헤딩을 했는데 왜 들어가냐고. <laughs> 아, 1호 골. 그렇지. 맨시티 가자. 아니, <laughs> 너무 상상 패스한다. 나냐? 근데 89분에 내보내면 뭐예요? 머리 다 뽑아버린다.
어웨이 PARK님 슈퍼.
아, 이미 뽑혔지? 이거 뭐냐? 무슨 이 베나실 여기서 인터뷰하고 있냐? <laughs> 야, 이거 유튜브에 올라오냐? 맨시티 유튜브에? 귀엽네, 여기서 인터뷰하고 있는 거. 실바님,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아, 요즘 괜찮게 지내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이제 비아레알과의 세 번째 경기가 있는데 지금 챔스 2등이죠. 황희찬? <laughs> 황희찬 왜 또 거기 갔어? <laughs> 황희찬 린가드 키우기 내내 만나는 것 같아. 그리고 우리 팀 어떻게 해요, 체력? 지금 이 팀으로 이기라고? 자, 비아레알입니다. 노란 잠수함으로 불렸던 팀이죠. 지금도 불리고 있고. 비아레알 대 맨체스터시티. 아, 황희찬 미쳤네.
야, 위에 비었는데요? 그렇지. 그렇지! 주던가. 아유, 무함! 스털링. 와, 근본 없는 크로스였습니다. 대단한걸요. 야, 여기는 우리 풀백 어디 감? <laughs> 우리 풀백 다 어디 가고? 어디 갔냐고. 왜 우리 포백이었는데 왜 투백이 됐냐고. 근데 우리 지금 체력이 없어요, 감독님. 체력 없는 애들을 그대로 데리고 오면 어떡합니까? 아스날 전에 그렇게 뛰어다녔는데. 역시 편집으로 뽑아먹을 상황이다. 오! 덕배요! 클라스 어디 안 가는. 야, 앞에서 몇 번을 이렇게 부딪힌 다음에 정확히 왼쪽 구석으로. 얼굴 빨개졌다. <laughs> 화났다. 우리 이겼어요. 오, 미친. 나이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디가 또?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내가 여기 딱 기다리고 있잖아. 린가드 슛 골! <laughs> 린가드 빈틈을 노린 중거리 가마차기였습니다. 예. 나이스. 덕배까지 또 미치. 노란 잠수함이 가라앉고 맙니다. 아, 원래 잠수함 가라앉잖아 근데. 와, 에데르송도 드디어 스털링보다 저 친구가 더 잘하네. 황희찬. 와우. <gasps> 아무리 봐도 안 들어갔다. 야, 파란 VAR 카메라 꺼도 되겠는데요. 자, 갑시다. 자, 기념으로 춤 좀 출까? 황희찬 덩달아 춤추는 거 봐. 쫓아온다. 역시 린가드 팬인가 봐요. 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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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황희찬 왜 이렇게 빨라? 황희찬. 오, 뭐야? 날려먹었네? 너무 마레즈랑 베나실이 그래도 느낌이 있어서. 오, 덕배 미친. 좋아. 오케이. 칸셀로? 아. 끝났네? 아, 그렇습니다. 3대1로 끝났어요.
전방 압박 조지는 거야? 나도 해줄게. 오케이. 받아! 나이스! 효과 있는 전방 압박 덕배 두 경기 연속 골! 린가드를 이렇게 비춰주는 무리뉴. 무야하고 좀 졸린 것 같은데? 야, 진짜 나 이거 일직선으로 뛰고 있었는데 이걸 못 주네. 맨 위에 비었다. 거기! 스털링! 아, 거의 덕배가 하는 크로스 아닙니까 이거? 스털링을 헤딩하게 하는. 스털링의 돌파력이 없네. 거의 뒤에만 주는 백패스 머신이 돼버린 스털링입니다. 그렇지. 돌파 좀 해봐. 오, 그렇지. 그게 너다운 거야. 아니, 그건 아니지. 자, 아주 그냥 플레이메이커예요. 그냥 그 5개 꽉 채우면 돼요. 5개 그냥 꽉 채우면. 내가 없네? 체력이 없어서 드디어 날 뺀. 졌잖아.
I wanna be happy, happy, happy. Day and night, wanna be alright, happy.